주식회사 한화가 레이저 무기의 원천 기술 국산화에 나선다. 주식회사 한화는 레이저 발진기 시제 제작 계약을 수주했다고 31일 밝혔다. 사업 주관은 국방과학연구소, 에드, 이며 4년 개발 기간의 계약 규모는 총 243억 원이다. 레이저 발진기는 레이저 빔을 발생시키는 장비다. 레이저가 수 km 이상 떨어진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도록 멀리 세게 나갈 수 있게 하는 장비다. 주식회사 한화는 이를 레이저 무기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이라고 설명했다. 이번에 개발하는 레이저 발진기는 첨단 광원 기술을 적용했다. 다수의 레이저빔을 한데 모아 레이저의 출력을 높이는 방식으로 작동한다. 주식회사 한화는 지난 20년간 고출력의 레이저 광원과 레이저 기반 센서 시스템 연구에 주력해왔다. 그 결과 2019년 방위사업청 주관의 레이저 대공무기 체계 개발 사업을 국내 최초로 수주하기도 했다. 여기에 이번 사업까지 수주하면서 레이저 무기 분야 핵심 기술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됐다. 2. 무인기 꼼짝마, 국방과학연구소, 고출력 레이저 기술 개발. 국방과학연구소, 에드, 소장 박종승, 는 레이저 대공무기 체계에 적용 가능한 레이저 출력 증대 기술을 국내 기술력으로 확보했다고 25일 밝혔다. 국방과학연구소는 1kW급 레이저 모듈에 파장 제어 빔 결합 기술을 적용해 5개 1kW급 광섬유 레이저를 하나의 5kW급 고품질 레이저로 만드는 파장 제어 빔 결합 광섬유 레이저 기술을 확보했다. 파장 제어 빔 결합 기술이란 파장이 다른 다수의 레이저 광을 직선 형태로 강한 세기를 갖고 뻗어나가는 하나의 빔으로 합치는 기술이다. 이번에 개발한 기술은 대다수 레이저 무기체계에 탑재가 용이한 광섬유 레이저를 활용한다. 이에 따라 소형 경량화와 유지보수에 유리하다. 이 기술은 적 무인기나 미사일 등 대공 위협을 막는 데 쓰일 예정이다. 국방과학연구소는 핵심 부품 국산화와 소형 경량화 광섬유 레이저 기술 개발을 통해 수십 kW급 레이저와 수백 kW급 레이저를 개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3. 에드, 한화와 드론 잡는 레이저 무기 기술 국산화 추진. 국방과학연구소, 에드, 는 드론 등 소형 무인기를 상대할 수 있는 레이저 발진기의 원천 기술을 국산화해 시제 제작할 사업자로 한화를 선정했습니다. 레이저 발진기는 레이저 빔을 발생시키는 장비로 레이저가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도록 나갈 수 있게 해 레이저 무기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로 총 4년 개발 기간의 계약 규모는 총 243억 원입니다. 레이저 무기는 하늘에서 빠르게 이동하는 목표물을 빛의 속도로 정확하게 격추할 수 있어 드론 등 소형 무인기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수단으로 미국과 이스라엘 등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발하는 레이저 발진기에는 다수의 레이저 빔을 한데 모아 레이저의 출력을 높이는 방식으로 작동하는 첨단 광원 기술이 적용됩니다. 한화는 지난 20년간 고출력 레이저 광원과 레이저 기반 센서 시스템 연구에 주력해왔고, 2019년에는 방위사업청 주관의 레이저 대공 무기체계 개발 사업을 국내 최초로 수주하기도 했습니다. 4. 현실로 다가온 레이저 무기. 우리 군도 개발 박차. 공상과학 영화의 무기로 등장하는 레이저가 이제 폭발물 제거와 드론 격추에 활용되며 실전에 배치되고 있습니다. 군은 레이저를 드론과 무인기 격추는 물론 인공위성 같은 우주물체 추락 감시 추적에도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미 해군의 강습 상륙함 포틀랜드호에서 강력한 섬광이 발사됩니다. 올해 5월 미국이 150kW급 고출력 레이저로 태평양 상공에서 항공기를 파괴하는 실험 장면입니다. 이스라엘은 폭발물을 실은 방화용 풍선이나 드론을 파괴하는 레이저 무기를 개발했습니다. 아미엘 이샤야, 네게브 벤 구리온 대학 교수. 풍선에 의한 안보 위협은 여기나 남북한이나 DMZ에서나 존재하겠지만 드론 대처는 전세계적인 문제가 되고 있죠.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레이저 무기가 현실화하면서 국내에서도 레이저 무기 체계에 대한 연구가 활발합니다. 폭발물을 제거하는 레이저 폭발물 처리기는 개발된 상태고 2023년까지 레이저 대공 무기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한 번 발사에 2,000원밖에 안 드는 경제성이 강점이지만 고출력을 내려면 몸집이 무거워져 이동하기 어려워지는 게 극복해야 할 숙제입니다. 인공위성 등 우주물체 추락을 감시, 추적하는 임무에도 레이저가 활용됩니다. 군은 450억 원을 들여 2025년까지 차세대 우주물체 정밀 추적 시스템을 개발한다는 계획입니다. 국방부는 지난해 10대 차세대 게임 체인저 중 하나로 레이저를 꼽았습니다. 앞으로 한국형 스타워즈 사업을 통해 중거리 드론이나 미사일 요격에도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5. 바다 위 스타워즈 시대 미 해군 레이저 무기 실전 배치. 스타트렉과 같은 공상과학 SF 영화에 등장하는 전투용 우주선의 주무기는 대개 레이저 광선이다. 고출력 레이저를 특정 행성이나 적 우주선을 향해 발사하면 순식간에 괴멸적인 손상을 입힌다. 레이저는 영화 밖 세계의 진짜 무기인 총이나 미사일로는 상상할 수 없는 강력한 화력을 지닌 것으로 묘사된다.
레이저 무기가 SF 영화의 단골로 등장하는 것은 그만큼 현실에선 만들기 어렵다는 뜻이기도 하다. 1983년 로널드 레이건 미국 대통령이 소련의 핵미사일을 우주공간에서 레이저로 격추하려고 추진한 전략방위구상, SDI, 일명 스타워즈는 이런 상식에 도전한 것이다. 하지만 잘 알려진 것처럼 이 계획은 실패했다. 막대한 비용과 미진한 기술력 때문이었다. 그런데 최근 상황이 달라지고 있다. 수년 전부터 레이저 무기 개발에 미군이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이다. 특히 주목되는 건 해군의 동향이다. 최근 레이저 광선으로 무장한 함정의 숫자를 급격히 늘리고 있다. 핵심 목표는 레이저로 방어용 미사일을 대체, 방어용 미사일 탑재량을 줄이면서 공격용 미사일 탑재량을 늘리는 것이다. 레이저가 미국과 중국의 해상군사 경쟁의 변수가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미 구축함 9척의 레이저 배치. 미국 과학매체 파퓰러 메카닉스는 이달 초 미국 해군이 레이저 무기를 배치한 함정을 늘리고 이전보다 레이저의 파괴력을 높이는 움직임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2014년부터 레이저 무기의 시험에 들어간 미 해군은 현재까지 모두 3척의 구축함에 레이저 무기를 실었다. 올해 말까지 6척이 추가돼 총 9척의 구축함이 레이저로 무장한다. 배치됐거나 배치될 예정인 레이저 대다수는 ODIN이라고 불리는 비살상 저강도 무기다. 아군 함정에 날아드는 적 무인기의 전자광학장치 기능을 정지시키는 게 핵심 목표다. 최근 증대된 무인기를 이용한 공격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다. 그런데 미 해군은 구축함 한 척에는 ODIN보다 레이저의 출력을 높인 헬리오스라는 무기를 배치할 예정이다. 헬리오스는 ODIN과 달리 물리적 파괴를 목표로 한다. 아군 함정으로 접근하는 적 미사일을 요격하는 것이 주목적이다. 레이저를 미사일 방어체계로 삼는 것이다. 헬리오스는 적 미사일의 탄두나 비행 센서, 날개에 뜨거운 열을 가하는 방식으로 운영된다. 탄두를 겨눠 파괴할 경우 미사일은 비행 도중 폭발할 가능성이 크다. 센서가 망가지면 미사일이 정상 비행 경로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다. 미사일 동체의 좌우에 달린 작은 날개를 손상시키면 바다로 곤두박질칠 공산이 커진다. 파퓰러 메카닉스는 미 해군이 중국의 YJ-28E나 러시아의 스스 N-27 시즐러 같은 아음속 대함미사일을 요격하는 데 레이저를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다. 공격용 미사일 추가 탑재 효과. 미 해군이 레이저 무기 강화에 집중하는 것은 군함이 가진 본질적인 딜레마 때문이다.
미국 구축함이나 순양함의 선내에는 수직 발사장치가 갖춰져 있다. 칼집에 칼을 보관하듯 미사일을 하늘 방향으로 꽂아놓고 발사를 기다리는 공간이다. 한정된 수직 발사장치엔 공격용 또는 방어용 미사일을 섞어서 탑재한다. 공격용 미사일을 많이 실으면 방어용 미사일을, 방어용 미사일을 많이 실으면 공격용 미사일 개수를 줄여야 한다. 그런데 레이저 무기로 방어용 미사일 기능을 대체하면 공격용 미사일을 추가로 실을 공간을 함정 방어 능력에 대한 걱정 없이 크게 늘릴 수 있게 된다. 최근 미 해군은 동중국해와 남중국해 등에서 작전을 수행하며 중국과 신경전을 벌이고 있다. 레이저를 통한 미국의 해군력 강화가 최근 상황과 묘하게 맞물리고 있는 것이다. 신종우 한국국방안보포럼 선임분석관은 레이저 무기는 기술적 진보 수준에 따라 초음속 미사일을 요격하는 데에도 활용될 가능성이 크다 고 평가했다.